네, 부동산 온에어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 본격적으로 부동산 이슈와 함께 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과 함께 알아가 볼게요. 강남 부동산 투자 길잡이로 유명하신 분이시지요. 자, 우리 재테크 부동산 연구소의 박영신 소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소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대통령이 바뀔 때 되면서 실제적으로 이제 정권 교체뿐만 아니라 이제 뭐 정권이 어떻게 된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정책이 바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에 관련된 정책도 지금 현재 새로운 정책들이 계속 또 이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정권별로 해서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그 부동산 정책이 바뀌었던 부분, 이걸 가지고 한번 실제적으로 가격이 얼마나 올랐고 또 어떤 형태의 정책이 실제적으로 시장에서 먹혀 들어갔는가. 이건 이제 과거 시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현재 시장과 과거 시장은 좀 어떤 시장 자체가 좀 다른 건 사실이긴 하나 실제적으로 부동산 시장에 진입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수요들은 대부분 다 꾸준하게 또 같은 연령대의 사람들이 대부분 다 그렇게 또 그 어떤 욕심을 부리거나 아니면 또 구매욕이 그만큼 자극받았던 세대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걸 가지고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정권별로 부동산 정책, 그다음에 이제 가격 변동 어땠는가 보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조금 멀리 가서 이제 88년도부터 93년도까지 노태우 대통령 때가 이게 일기 신도시가 만들어진 시점입니다. 그래서 분당, 일산, 판교, 중동 3번 뭐 아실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주택 200만 호가 건설이 됐고요. 분양권 전매 금지라든가 공시지가 제도가 도입이 됐고요. 또 토지 공개념도 3법 도입이 되고 양도세가 또 강화가 됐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임대차 보호법도 개정을 했고요. 그래서 공급 확대하고 신도시 만들어주고 제3차 국토종합개발계획까지 또 발표됐던 시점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실제적으로 주택이 200만 호 건설이 되고 이렇게 규제가 들어갔던 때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은 얼마나 올랐는가 봤더니요. 전국적으로 전국에 있는 주택 가격만 43.4% 올랐고요. 그중에서 아파트 가격은 70% 올랐습니다. 서울 지역도 70.7%, 그다음에 서울 지역은 42.3%, 거의 비슷한 수치로 해서 전국적으로 주택과 아파트 가격이 일제히 상승을 했다라는 얘기고요. 고다음 대통령 때 이제 IMF 위기가 왔던 때입니다. 그래서 사실 안정화 정책이 더 기조였기 때문에 금융부동산 실명제라든가 수도권 분양가를 또 자유로워하는 시점, 분양가를 마음대로 받아라 이랬던 시점이고요. 양도세율도 좀 깎아줬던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전체적으로 이제 뭐 세계 경제가 흔들흔들 하거나 우리나라 경제가 굉장히 굉장히 어려웠던 때였기 때문에 안정화 정책을 유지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때는 실제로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집값은 좀 떨어졌습니다. 이게 비교를 할 때 그러면 집값이 떨어졌으니까 내가 손해를 봤다라고 계산하는 게 아니고요. 전년도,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그 전에 정부에서는 43.4%가 올랐기 때문에 그 오른 수치에서 마이너스 2.0%다 한다면 결론적으로는 집값은 오른 겁니다, 이게.
그렇게 계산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집값이 많이 떨어졌다라고 얘기하지만 오른 금액에서 좀 떨어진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현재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주택가격은 마이너스 2.0%가 떨어졌는데 불구하고 아파트 값은 3.2%가 올랐습니다. 오히려. 그리고 2.9%, 그러니까 서울 지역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9% 전체적으로 가격이 좀 하향됐지만 아파트 가격은 2%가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가 실제적으로 이제 어떤 누구든 간에 이제 아파트를 최종 목적지로 잡는 어떤 부동산 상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어려웠던 시점에서도 현재 올랐던, 워낙 또 그 전에 정부에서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 올랐던 가격에서 살짝 가격이 좀 떨어진 상태다. 결론적으로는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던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 때고요. IMF 때로 주택가격이 급락했던 외환위기뿐만 아니라 이제 그때 여파가 계속 연결됐던 거죠. 주택시장 활성화나 아니면 양도세 감면, 전매 제한을 없애버렸고요. LTV도 완화했습니다. 그래서 집을 얼마든지 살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또 전매도 가능하게끔 만들어줬던 시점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은 19.3%에 아파트 가격은 38.5% 올랐고요. 서울 지역은 59.8%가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수치만 쭉 보게 되면 마이너스였던 때는 현재 김영삼 정부였던 때 마이너스 2.9%밖에 없고요. 이 수치를 합친 금액에서 이걸 빼게 되면 결론적으로는 거의 한 70% 이상 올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무현 대통령 때입니다. 경기가 호황기가 접어들고 이제 IMF가 좀 더 정리가 되고 우리가 IMF 위기에서 탈출을 하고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이제 재정비가 됐던 시점이죠. 그래서 주택 가격이 좀 슬금슬금 오르기 시작했죠. 투기 수요를 억제하기 위해서 2기 신도시를 개발했던 때입니다. 2기 신도시뿐만 아니라 뉴타운 사업을 진행했던 시점이 바로 노무현 대통령 때고요. 이때는 새롭게 종부세를 새롭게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도입을 했고요. 투기 지역이라든가 LTV, DTI 강화 요거까지 현재 진행했던 때가 2003년도부터 8년도입니다. 많이 봤던 대목이죠. 이게 지금 현재 법령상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2003년도부터 8년도까지 썼던 새롭게 도입됐던 것들을 다시 현재 이번 2017년도부터 도입이 됐던 규제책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4.2%에 33.6%, 서울 집값 중에서도 아파트 값은 57.8%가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집값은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명박 대통령 때인데 이때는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가 왔던 때입니다. 굉장히 어려웠던 시기죠. 주택시장을 좀 활성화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어떤 기본적인 규제를 좀 완화했던 시점입니다. 그래서 투기 지역을 해제하고요. 부동산 세제도 완화해줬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현재 전년도, 현재 전에 정부보다는 덜 오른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주택가격은 13.1%에 아파트는 15.9%고요. 오히려 실제적으로 아파트 가격은 서울 지역이 마이너스 3.2% 좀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화 시점이 어느 때였냐라고 얘기하게 되면 그래도 2008년도부터 2013년도까지 이제 이명박 대통령이 현재 집권했던 그 시기가 그래도 현재 부동산 시장이 좀 안정화됐던 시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이 이제 박근혜 대통령까지 연결되는데 이때도 주택시장의 침체가 지속됐기 때문에 당연히 규제 완화 정책을 펼쳤습니다. LTV, DTI 완화했고요. 또 가계부채 관리 방안부터 해서 청약 조정 대상 지역 지정을 해서 실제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청약에 당첨될 수 있게끔 또 집을 살 수 있게끔 만들어줬던 시기고요. 요때가 8.7%에 9.9%, 그다음에 7.8%에 10.3%가 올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정부죠. 이번 정부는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기 때문에 당연히 투기 수요 억제 정책을 펼쳤다. 그래서 투기 지역 확대하고 다주택자 중과라든가 LTV, DTI 강화, 공시가격 인상하고요. 현재 종부세 다시 도입을 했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그대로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썼던 법령사항이 그대로 적용이 됐던 시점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아직까지 이제 뭐 2, 3개월밖에 안 남긴 했지만 그래도 가격은 올랐죠. 24.9%에 29.7%고요. 그다음에 40.4%의 아파트 값은, 서울 아파트 값은 54.4%가 올랐습니다. 이렇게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정권별 주택정책 변화, 아파트 매매 가격을, 아파트를 기본적으로 우리가 선행 지수로 봤을 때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를 보게 되면 규제책이 들어가 있던 현재 노태우 대통령 때나 또 규제책이 들어가 있던 노무현 대통령 때나 지금 정부나 공통점이 뭐냐? 집값이 다 올랐다라는 겁니다. 규제가 들어갔던 시점은 대부분 다 집값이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완화 정책을 펼쳤던 시기는 그래도 안정화가 됐던 시기 맞고요. 현재 시점상 실제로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던 시점도 있지만 그 규제책을 쓰지 않아도 실제적으로 시장이 안정화됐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 때는 이렇게 그래프가 예쁘게 상향선이라든가 하향선이 그렇게 크게 요동치지 않는 이런 형태로 갔고요. 박근혜 대통령도 마찬가지지만 이번 정부에서는 이렇게 가격이 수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규제책이 들어갔던 시점마다 가격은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규제와 완화를 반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규제책이 들어가면서 실제로 시장의 거부 상황이 많아지고 매물이 잠기고 그러면서 거래가 일시적으로 중단이 되고 호가는 높아지고 이런 형태로 계속 공통적으로 움직였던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규제책보다는 다음에는 뭐가 올 수 있느냐, 완화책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내년 부동산 시장이 조금 더 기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고요.
지금 현재 재건축에 관련된 규제 사항도 실제적으로 노무현 대통령부터 쭉 4개 정부를 봤을 때도 노무현 정부 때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도입을 했고요. 후분양제 실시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초고층 재건축 안 된다라는 얘기까지 하고 이게 이제 35층 규제죠. 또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을 또 강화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등급상 실제적으로 등급이 조금 낮은 현재 등급이 어지간히 조금 더 버틸 수 있는 등급이다 한다면은 재건축 허가를 안 해줬다는 얘기죠. 소형 면적 의무 비율을 다시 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명박 정부 때는 재건축 초과의 부담금 유예, 그러니까 실제로 거꾸로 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현재 초과의 부담금 부과를 유예를 하고요. 기반시설 부담금 제도 폐지하고 재건축 후분양제 폐지했습니다. 그리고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 폐지, 그다음에 전매 제한 기간 단축, 그다음에 소형 및 임대주택 의무 비율 사실상 없애버렸습니다. 임대주택 의무 비율이 들어가게 되면 일반 분양 물량이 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실제로 의무 비율 사실상 폐지하고 용적률을 법정 한도까지 최대한으로 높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실제로 완화가 현재 그 전에 정부에 반대되는 상황으로 펼쳐졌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게 지금 현재 박근혜 정부까지 같이 연결이 됐고요. 재건축 연한은 30년, 원래 40년이었습니다. 이거를 10년 줄였죠. 그러니까 재건축할 수 있는 기간이 단축되다 보니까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얘기고, 재건축 초과의 부담금 부과 추가 유예, 이때 유예했던 거를 다시 유예시키고요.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의 의무 확보 요건 중에 연면적 기준을 폐지를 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때는 재건축 규제가 그만큼 완화가 되면서 많이 활성화됐던 시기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서울 지역 같은 경우는 서울시장이 실제적으로 재건축의 허가 관련된 내용에 어떤 그 큰 틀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박원순 시장이 실제로 재건축에 관련된 내용은 굉장히 부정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 정책과 반하는 실제 서울시의 재건축 허가 사항이 0건, 이때가 바로 이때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정부의 규제를 완화했던 어떤 그런 정책과 반대로 갔던 시점이 서울시에는 펼쳐졌었다. 이때 부동산 관련된 시장이 그대로 현재 정책과 같이 움직였으면 그때 물량이 많이 확보가 됐을 테고요. 지금처럼 집값은 덜 오르지 않았을까 말씀드리고 싶고요. 문재인 정부는 당연히 규제가 들어갔죠. 그래서 당연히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했고요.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 강화 다시 했습니다. 그리고 초과이익 환수제 부활시키고 재건축 사업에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을 했다. 자, 그러면서 실제적으로 재건축에 관련된 내용은 대부분 다 아파트지 않습니까? 아파트가 서울 지역에 그러면 얼마만큼이 있느냐? 어떤 자치구의 아파트 비율이 높은가 봤더니 서울 지역의 전체 평균 아파트 비율은 58.3%고요. 그중에서 가장 높은 비율을 갖고 있는 지역이 노원구입니다. 노원구가 86.4%, 지금 현재 재건축이 시작되고 있는 지역들이죠. 너무 늦게 시작됐긴 했지만 그래도 시작이 되고 있죠.
보시게 되면 종로구라든가 중구라든가 아니면 실제 성동구라든가 그다음에 현재 평균치보다 높은 지역들은 도봉구, 그다음에 성동구, 그다음에 동대문구, 그다음에 양천구라든가 양천구 당연히 목동이죠. 거기 강서구라든가 구로구, 그다음에 현재 영등포구, 그리고 강남구와 서초구, 송파구, 강동구 이런 지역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재건축이 될 지역들이 당연히 이런 지역들이 우선순위로 진행되지 않겠냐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평균선보다 높게 형성되고 있는 아파트 비율이 높은 지역들, 노후화 주택 비율이 높은 지역이죠. 그런 지역들이 재건축에 가장 먼저 손을 대지 않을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실제적으로 공급이 어떻게 되면서 공급 시점과 또 인허가 물량부터 분양, 허가, 뭐 그다음에 입주 물량까지 같이 있겠죠. 보시게 되면 인허가와 착공 분양, 준공 입주 물량이 있지만 실제적으로 저런 인허가부터 준공 입주까지는 굉장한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그 시간을 단축할 수밖에 없는데 지역별로 입주 물량과 증감률을 보게 되더라도 실제적으로 2020년 대비 마이너스를 계속 그리고 있죠. 보시게 되면 인천, 대구부터 대전까지는 그래도 그나마 좀 낫습니다. 그런데 경기권부터 해서 쭉 현재 전남부터 서울까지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15%부터 마이너스 79%까지입니다. 전년 대비 인허가 물량, 입주 물량이 그만큼 줄었다는 얘기고요. 입주 물량이 줄었기 때문에 당연히 물량 공급이 안 되면서 현재 가격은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입주 물량뿐만 아니라 인허가 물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인허가 물량도 2022년 내년에 주택 인허가 전망도 51만 가구밖에 안 됩니다. 거기에 이제 공공 부분이 9만 가구, 그다음에 민간 부분이 42만 가구인데 올해 대비해서 한 2만 가구씩밖에 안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계속 쭉 마이너스였다가 또 늘어난 물량 자체도 미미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제 물량 공급의 방법을 또다시 찾아야 된다는 얘기고요. 분양 물량도 마찬가지로 현재 실제로 40만 가구밖에 안 된다라고 보시게 되면 현재 다음 정부에서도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이유가 공급 물량이 입주까지 연결되는 물량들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거기에 보시면 전세 가격이라든가 매매 가격 지수는 실제적으로 이 그래프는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2011년도부터 해서 쭉 2017년도부터 해서 이렇게 수직으로 상승하는 그래프는 사실상 보기 힘든 그래프죠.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가잖아요. 거의 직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부분 따라서 집을 사고자 하는 사람들의 현재 의지가 꺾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요. 또 수익률이 비교를 하게 되면 당연히 부동산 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과 비교하는 이제 도표인데요. 삼성전자부터 현대차부터 이제 코스피라든가 코스닥, 그다음에 정기예금 수익률을 봤을 때도 실제적으로 정기예금 45%밖에 안 되는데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라든가 압구정 신현대 아파트 중위 매매 가격 보더라도 123%에서 거의 258%까지 올라갑니다. 거기에 봤을 때는 뭐 삼성전자가 371%까지 올랐다고 하지만 나머지 비율로 봤을 때는 부동산을 따라갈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아무리 주식이 많이 올랐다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쪽으로 많이 수익이 부동산 쪽으로 자산들이 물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요. 현재 국민 순자산 중에 부동산 비중이 74.8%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비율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계속 오르지 않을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다주택자들이 출구 전략을 세울 때 이거를 매매로 돌아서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이 현재 4년 동안 이어졌죠. 보시게 되면 증여하고 기타가 여기 노란지, 오렌지 색깔입니다. 그러면 매매는 회색깔이고요. 매매보다도 증여 또는 상속으로 많이 갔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언제부터 2017년도부터 2020년도까지 앞으로도 계속 진행될 거고요. 이런 매물들이 시장에 풀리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집은 계속 부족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요. 또 증여 비중을 보게 되면 아, 이 지역은 증여를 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얘기가 됩니다. 양천구, 종로구, 동작구, 용산구, 강남 3구, 강동구까지 다 집값이 가장 많이 오른 지역이죠. 가장 많이 오른 지역이기 때문에 당연히 매매를 서두를 필요가 없었고요. 또 양도세가 그만큼 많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증여나 상속으로 현재 턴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갭 투자를 할 수 있는 여건들이 또 만들어졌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이제 대출 규제가 들어갔죠. 대출 규제가 들어갔기 때문에 주택가격과 금리, 수요, 뭐 심리 이렇게 작용하겠지만 갭 투자는 실제로 다주택자뿐만 아니라 실수요자도 할 수 있죠. 1주택자들. 그럼 당연히 대출 규제 제약 없이 가능하고 또 자가 수요가 증대가 되면서 내 집을 갖고자 하는 사람들의 의욕이 또 많이 높아졌고요. 거기에 대출 규제가 딱 들어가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이제 집을 사고자 하는 사람들이 세입자로 전락하는 경우가 많다. 당연히 전세 수요가 증가하고 전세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형태로 계속 연결되고 있는 것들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얘기고요. 내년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이거와 반대되는 정책이 나오게 된다면 실제적으로 부동산 시장을 공급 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단기 공급의 물량을 확보하는 게 관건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과거의 사례를 보면 미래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이제 정부 정책들이 계속해서 변화함에 따라서 부동산 시장도 계속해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시장 대응 여러분께서도 잘 해 나가 보시길 바라겠고요. 향후 이제 정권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부동산 규제 대책들이 또 나올지 우리 소장님과 함께 또 바라보시고 전략 세워 나가 보시길 바랍니다.